알고 투자하자.
함께 공부하시죠.
상장기업 연구소.
연구소.
네, 연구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증권방송 현직 앵커 이건입니다.
네, 증권방송 현직 앵커 유창호입니다.
네, 추석 잘 <laughs> 보내셨습니까?
네, 잠깐 쉬었습니다.
저 추석이라 저도 한번 좀 쉬고, 예, 하루 쉬고, 두 번째로 이제 어떤 종목으로 시작을 해볼까 추석 이후를 생각하다가 역시 개인 투자자들한테 가장 궁금한 2차전지 중에서 좀 언급이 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금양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에코프로 쪽, 포스코 쪽 얘기는 뭐 아직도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금양 얘기가 다소 뜸해진 것 같아서 금양의 정체성 뚜렷하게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자, 먼저 금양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업종을 보면요. 원래 이거 화학업종에 속한 회사입니다.
그렇죠.
원래는 발포제로 굉장히 유명해요. 예, 1955년에 국내 최초의 발포제를 생산을 했고 발포제 쪽에서는 세계 판매 1위 기업으로 유명했습니다.
발포제. 그렇군요.
그런데 발포제가 뭔지 잘 모르시죠?
발포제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예.
이게 뭐냐면 이 고무나 플라스틱으로 만드는 제품 요쪽에 들어가는 첨가제의 일종이거든요.
예. 같이 섞는 거군요.
그렇죠.
예.
거기 섞어주면은 이 공기방울, 기공이 생긴대요.
그렇죠.
그래서 그 기공을 이용해서 단열, 완충 또는 방음 이런 기능들을 첨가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발포제라고 합니다.
예. 그렇죠.
자, 이 발포제 기업에서 그런데 이제는 친환경 첨단 소재 기업으로 변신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2차전지 소재로 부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통상 이제 발포제에 대해서 저도 좀 궁금해서 어디에서 좀 주로 쓰나 봤더니 이제 자동차 내장재, 제가 방음 같은 것도 다 되고 그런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상품들이 다치지 않게 하는 포장재, 이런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사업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게 좀 약점이 있어요. 가동률이라든지 또 원재료 이런 것들이 가격이 바뀌고 가동률 떨어지고 이런 거에 따라서 그날 그날 또 버는 수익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가가치도 또 높지 않기 때문에 많이 팔아야 된다는 거고, 또 물류비에 대한 부담도 있어서 세계 1위긴 한데 확실히 좀 쉽지 않은 영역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금양의 사업 영역 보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발포제를 국내 최초로 또 생산을 했고 세계 판매 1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막상 주요 매출 구성을 보게 되면 역시 한 60% 이상 제품 발포제가 이제 업에서 돈을 버는 그런 걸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아직까지는 2차전지를 뭐 하는 건 없고 아직 매출만 보면 그냥 발포제 기업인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렇게 종목 올라가는 걸로만 보면은 이거는 거의 2차전지 기업으로 알고 있었는데 막상 이게 제품을 어디에서 돈을 벌고 있느냐를 보니까 아직은 발포제 그냥 회사구나 이렇게 알게 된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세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이번에는 주가 흐름을 살펴볼게요.
예.
원래 사실 이 종목이 한 5,000원 전후로 싸게 좀 고만고만하게 놀던 기업이거든요. 자, 그런데 지난해 7월 이후, 지난해 7월 부근 요 시기를 한번 기억을 해주세요.
네.
이때부터 2차전지 소재로 부각이 되면서 11월까지 한 4달 만에 11월에 4만을 넘어섰어요.
네.
거의 한 8배 부근 정말 폭등을 기록을 했었고요.
그랬죠.
그러고 나서 다시 진정되면서 2만 원대로 내려왔습니다.
그게 이제 올해 들어올 때쯤이죠.
그렇죠.
예.
자, 올해 초에 1월 2일에 종가가 23,450원이었고요. 2월 이후에 다시 또 쭉 올라가요. 그러더니 4월 10일에 92,500원까지 또 몇 배를 다시 한번 폭등을 했다가 그 이후로 5만원 밑으로 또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랬죠.
자, 그러고 나서 올해 7월이죠. 이때는 뭐 2차전지 소재 종목들의 폭등세였으니까 이때 이 폭등 속에 5만원부터 다시 한 번 더 19만 4천원까지 세 번째 폭등이 나왔습니다.
진짜 날라갔어요. 어마어마했어요. 이 폭등이 진짜 폭등이에요.
네. 그쵸.
예.
이후로는 다른 2차전지 소재 대표주들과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는 중이고 현재는 10월 6일 기준입니다.
예.
오늘 종가 11만 100원인데 그러니까 이 종목은 무려 3번이나 폭등을 기록했던 종목입니다.
지금 나가고 있는 차트 보이시면 제가 작년 한 6월부터 오늘 현재까지의 차트를 그냥 딱 만들어서 이렇게 갖고 와봤는데 확실히 그 뒤에 엄청나게 7월, 올해 7월에 미친 듯이 올라갔을 때랑 비교를 하니까 작년에 8배 올라간 것도 별로 <laughs> 귀여워요.
네. 네. 귀여워 보여요.
그래가지고 저는 주가에서 이제 올해 기준으로 어떤 일들이 두 번의 이제 폭등을 보였을 때 있었나. 우선 4월, 그러니까 3, 4, 5월 요때쯤인데요. 이때 이제 금양이 MSCI 편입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 그 기대감 대단했죠.
아직까지도 그거 결정 안 됐잖아요.
네네.
예, 그리고 이때 미국에서 올해 그러니까 이제 전기차 비중을 62%까지 뭐 앞으로 확대하겠다 막 이런 얘기 하니까 2차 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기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이고, 또 악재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거래소 공시 위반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아, 그 자사주 처분 관련해서 배터리 아저씨 얘기했던 그거요?
금양하면 또 배터리 아저씨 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계속해서 자사주를 처분하니까 불안한 것도 있었었고요. 실제로 불성실 공시 법인으로 좀 지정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7월에 정말 급등을 했었을 때에는 테슬라도 좀 한몫을 했는데 그때 2차전지 관련해서 테슬라 자동차가 잘 팔린다 이렇게 되니까 또 기대감이 몰아붙였고요.
그렇죠.
또 이때는 막 오르니까 자사주 처분 결정이 있었어도 한 100만 주씩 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상관없이 올라갔었어요.
그때는 뭐 악재는 뭐 먹통이었습니다.
그냥 난 듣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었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뭐 투자 경고 종목으로도 막 지정됐었는데도 알게 뭐야 포스코 DX와 함께 <laughs> 상승세를 진짜 계속해서 이어갔었고, 여기에 에코프로 그룹주까지 강세를 보이면서 한번 반짝하면서 그때 19만 4천 원이네요. 예, 그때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완만하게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금양입니다.
자, 그럼 이번엔 이슈를 점검해 보도록 할 텐데 요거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금양 오케이 2차전지로 가고 있다라는 걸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금양이 2차전지 뭐 하는지 잘 모르시죠?
그쵸. 그걸 알아야죠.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차전지의 value chain을 완성시키려고 하는 금양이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 하겠다. 그거죠. 예.
요렇게 정리를 해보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그러면 2차전지 value chain 자체를 이해를 해봐야 되겠죠.
음, 그래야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로 광물, 그러니까 이 리튬 자체를 원재료를 조달을 하고 이거를 정제하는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자, 그러고 나서 그걸로 2차전지의 가장 중요한 양극재를 만드는 단계가 있고요.
음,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양극재, 이뿐만이 아니죠. 배터리를 하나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양극재에다가 플러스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런 것들 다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배터리를 완성시키는 과정이 있고요.
음극, 전해질, 분리막, 예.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배터리를 전기차에 넣어서 차를 완성시키고, 그리고 충분히 다 쓰면 그 다음에는 최종적으로 그렇죠, 재활용, 리사이클링까지 하는 그런 단계가 value chain의 총 단계입니다.
차에 넣어야죠. 어, 음, 폐배터리까지. 어,
자, 그럼 이 중에서 금양에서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걸 살펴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음,
자, 일단 첫 번째 단계입니다. 리튬 조달과 정제인데요. 요거는 금양에서는 콩고와 몽골의 광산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원 개발 쪽이죠.
그렇죠. 콩고, 몽골, 광산, 이거 암기입니다.
음, 음,
자, 이 콩고 쪽은 지난해 지분 인수를 하게 됐고요.
네.
그리고 몽골 쪽에서는 이건 올해 지분 인수, 이 광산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리튬을 조달을 직접 받고 이걸 가지고 정제를 하게 됩니다.
캐고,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정제된 광물, 요거를 사실 양극재 업체한테 넘겨서 양극재 만들고 그 만들어진 양극재를 받아가지고 그러고 나서 2차전지 배터리를 완성시킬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배터리. 어. 근데, 그렇죠.
여기서 생각이 드실 거예요. 중간에 양극재는 금양이 안 합니까?
그럼 잠깐 남한테 외주 줬다가 다시 오는 거냐?
그런데 이 양극재도 이제 금양이 손에 넣게 됐어요.
예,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양극재 관련해서도 하이니켈 계열 이 단결정 양극재 양산 기술을 보유한, 말이 좀 어려운데 그냥 양극재 회사입니다.
음, 네. 그냥 비싼 양극재.
예, SM랩이라는 곳을 지분 인수를 했습니다.
예.
대주주가 됐고요.
어,
그래서 이 SM랩이라는 양극재 회사의 인수 이슈로 앞으로 양극재에서마저도 기대가 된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 원통형 배터리입니다.
네,
이 배터리도 형태가 사실 여러 가지 있어요. 이 형태에 대해서는 자세한 설명을 저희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꼭 참고를 해보시고요.
중요하죠.
자, 이 배터리 중에서도 원통형 배터리, 이 홈페이지에서도요, 금양 들어가 보시면 제품 소개 1번이 바로 이 원통형 배터리입니다.
네. 그렇죠.
자, 이 지난해 6월 말이었죠? 금양이 아주 호재성 이슈가 한 가지 나옵니다. 삼성 SDI, LG 에너지솔루션에 이어서 국내 세 번째로 원통형 2차전지 개발을 성공했다.
야, 세상에 이렇게 큰 대기업들이 하는 걸 이렇게 작은 기업이 해낸 거예요.
그렇죠. 네, 이 배터리를 하나를 완성시키는 걸 만들어낸 거예요.
네. 그렇죠.
이때부터 2차전지다. 아, 이제 금양은 배터리 관련주다 하면서 급관심을 모았고 이때 한 7, 8배의 주가를 폭발시켰던 겁니다.
네.
자, 이 모델이 21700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5배가 에너지 용량이 높은 이 4680 모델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홈페이지 가면 사진이 딱 나오는데 일단 이 2170 쪽은 현재 개발이 완료됐고 이 사상공장 쪽에서 생산 중입니다. 그런데 이 성능이 좋은 4680 이거는 아직 개발을 시작하는 단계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5배. 예.
이 원통형 배터리와 관련해서는 꼭 기억해야 될 게 기장공장 이슈입니다.
사상공장 아니고요.
네, 기장공장 새롭게 만들어지는 공장이다라는 거죠.
예.
9월 11일이었습니다. 얼마 전이었죠. 원통형 배터리 본격 양산을 위한 기장공장의 기공실이 열렸고요. 2025년부터는 본격 양산 계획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2026년까지인가요? 8천억 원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이미 밝혀 있는 상황이에요.
예.
자, 완공 시에는 금양은 국내 네 번째로 원통형 배터리 생산 기지를 보유한 기업이 된다라는 거고, 참고해서 기사 한 줄 이렇게 남겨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만드는군요.
그렇죠.
예.
자, 요거 사실 뭐 돈이 필요할 텐데 요 얘기는 조금 이따가 추가를 해드리겠습니다.
계획은 진짜 많네요.
그렇죠. 자, 게다가 네 번째, 전기차 다 만들고 나서 이제 마지막 단계, 폐배터리를 리사이클링하는 분야도 남아있죠.
<laughs> 아, 그렇죠. 재활용. 네.
이 분야까지도 장기 과제로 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힌 게 바로 이 금양이다라는 점. 그래서 2차전지 value chain의 모든 걸 다 하겠다라고 포부를 밝히고 있는 금양입니다.